브랜드의 마케팅부터 제품 제작까지 모든 분야를 책임지는 사실상 브랜드 성패를 좌우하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줄여서 씨디라고도 하죠. 최근 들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들의 변경이 엄청 잦아서 패션계의 지각 변동이 크게 일어났답니다. 하도 자리 변동이 많다 보니 의자 뺏기 게임, 영어로는 musical chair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누가 어느 브랜드로 이동을 했는지 알아보실까요? 첫 번째, 샤넬. 칼 라거펠트 별세 후 이천십구 년부터 샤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자리를 맡았던 버지니 비아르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사임한 뒤 샤넬은 이례적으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없이 샤넬 크리에이션 스튜디오 팀의 주도의 컬렉션들이 진행되었어요. 그래서 더욱 샤넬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자리를 누가 메꿀지에 대한 이목이 집중되었답니다. 피비 파일로부터 자크미스, 에디슬리먼을 비롯해 제레미 스캇, 하이더아크만 등 수많은 패션 디자이너들이 리스트에 올랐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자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보테가베네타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활동하며 보테가베네타를 rebranding하는 데 큰 몫을 한 마티유블라지가 차지하게 됩니다. 마티유블라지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샤넬에 공식적으로 합류할 예정이며 올해 시월 파리 패션위크에서 그의 첫 컬렉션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해요. 마티유블라지를 만나 변화할 샤넬의 모습이 너무 기대되네요. 그렇다면 마티유블라지가 떠난 보테가베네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천십팔 년 여성 최초 라코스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활동을 했던 루이스트로터는 이천이십삼 년 까르뱅을 거쳐 마티유블라지가 떠난 보테가베네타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라코스테에서 그녀가 했던 새로운 혁신이 보테가베네타에서도 이루어질지 기대가 무척 되네요. 그 다음은 셀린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변경을 보실까요? 피비 파일로 이후로 무려 칠 년 동안 셀린느의 재부흥을 이끌었던 에디슬리먼도 자리를 떠나 큰 충격을 안겨주었답니다. 피비 파일로에서 에디슬리먼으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었을 당시 사람들은 셀린느를 올드 셀린느와 뉴 셀린느로 나누어 부를 만큼 반발이 심했었답니다. 하지만 에디슬리먼이 이끈 셀린느는 팬데믹 이후 브랜드가 사상 최고치 매출을 달성하였으며 남성복 라인도 부흥하여 백화점의 매장이 따로 분리될 만큼 인기가 많았답니다. 에디슬리먼 마지막 셀린느 컬렉션에서 뭔가 샤넬이 떠오르는 착장들이 많이 나와서 샤넬 씨디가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추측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마티유블라지가 그 자리를 차지했고 아직 에디슬리먼의 향후 계획이 밝혀지지 않아 많은 궁금증을 안겨주고 있네요. 에디슬리먼이 떠난 셀린느 씨디 자리는 마이클 라이더가 맡게 되었답니다. 마이클 라이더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피비 파일로와 함께 소위 올드 셀린느에서 기성복 디자이너로 활동을 했던 터라 올드 셀린느를 사랑했던 분들에게는 엄청 반가운 소식이겠네요. 그는 피비 파일로가 떠날 때 셀린느를 함께 떠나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폴로 랄프 로렌에서 여성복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부임하였었습니다.
다음은 발렌티노와 구찌 씨디 변동을 보실까요? 구찌의 전성기를 만들었던 알렉산드로 미켈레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로 발렌티노로 이동하여 최근에 열린 파리 패션 위크에서 발렌티노 에스에스 이천이십오 컬렉션으로 첫 출발을 화려하게 시작하였답니다. 알렉산드로 미켈레 특유의 부르조아 맥시멀리즘을 발렌티노에서도 발휘 중인데 발렌티노의 분위기보다 알렉산드로 미켈레의 색깔이 너무 강하다는 의견도 있고 구찌의 전성기 맛을 다시 볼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도 있어요. 그렇다면 알렉산드로 미켈레가 떠난 구찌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이 년 알렉산드로가 떠난 자리는 이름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팔십삼 년생 디자이너 사바토 드 사르노가 메꾸었답니다. 사르노가 꾸민 구찌는 미니멀하고 섹시하게 바뀌었어요. 하지만 사르노가 임명되고 난 뒤 매출 저하로 인하여 최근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임되었다고 해요. 사르노 후임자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답니다. 그 다음 알렉산더 맥퀸과 지방시 소식이에요. 무려 이십육 년간 알렉산더 맥퀸의 디자이너로 재임했던 사라버튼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천이십사 에스에스 컬렉션을 마지막으로 지방시로 이동하였답니다. 알렉산더 맥퀸의 설립자인 고 알렉산더 맥퀸이 죽기 직전에 자신이 죽으면 브랜드를 없애달라고 했었다고 해요. 그의 절친이자 디자이너였던 사라버튼은 알렉산더 맥퀸이라는 브랜드가 사라지기엔 가치 높다고 판단하여 십삼 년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활동하며 로고 변경도 하고 대중성을 가미하며 브랜드를 키웠던 터라 그런지 더욱 충격적으로 받아졌어요. 하지만 그녀가 다른 브랜드도 아니고 고 알렉산더 맥퀸이 몸을 담았던 지방시를 택했기에 그녀의 지방시가 기대되기도 하네요. 사라버튼의 지방시는 다가오는 삼월에 만날 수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알렉산더 맥퀸은 사라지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나게 젊은 피인 구십육 년생 션 맥기르가 그녀의 자리를 이어받았답니다. 그는 씨디가 되자 알렉산더 맥퀸의 로고에서 알렉산더를 지우고 맥퀸만 남기는 큰 결정을 내렸답니다. 하지만 기존 맥퀸 특유의 분위기와 완벽에 가까운 tailoring이 없어졌다는 혹평을 받았답니다. 이러한 혹평으로 또 맥퀸 의자의 주인공이 바뀔지도 모르겠네요. 이천십사 년부터 메종 마르지엘라를 맡았던 존 갈리아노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떠나게 됩니다. 카니에 웨스트가 새로운 디렉터로 임명된다는 루머가 돌았으나 카니에가 직접 부인하며 해프닝으로 일단락되었었죠. 그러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 글렌마틴스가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을 가져왔어요. 글렌마틴스는 공동 창립자 질 엘라우프가 사망하면서 자금 문제로 인해 문을 닫은 Y 프로젝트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십일 년간 활동했던 인물이랍니다. 또한 그는 최근 디젤을 다시 유행시킨 장본인이기도 해서 메종 마르지엘라 팬들에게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답니다. 이외에도 블루마린은 이천이십사 년에 데이비드 코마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변경하였고 일월에 열린 밀란 패션위크에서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프리 컬렉션을 선보이며 블루마린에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톰포드는 티모시 샬라메의 남자, genderless 패션, tailoring의 귀재 등으로 유명한 하이더아크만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스카우트했어요. 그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열릴 파리 패션 위크에서 첫 톰포드 컬렉션을 선보일 예정이랍니다. 킴 존스도 작년 시월 펜디와의 사 년간의 협업을 마무리하였고 최근 칠 년간 재임하였던 디올 옴므에서도 떠났답니다. 킴 존스의 후임도 아직 발표된 바가 없네요. 최근은 아니지만 에트로도 최초로 가족 구성원이 아닌 마르코 드 빈센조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바꾸고 나서 기존 에트로의 에스닉한 무드는 유지하면서도 한층 영해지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하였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살바토레 페라가모 씨디가 구십오 년생 디자이너 맥시밀리언 데이비스로 바뀌고 모던해졌었어요. 개인적으로 페라가모의 씨디 변화가 최근 씨디 변경 사례 중에서 브랜드 이미지를 가장 긍정적으로 많이 바꾼 사례 같아요. 여러분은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자주 바뀌는 상황에 대해서 또한 바뀐 씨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상 트렌드 리더였습니다.